고급 결정체가 존나 모자르구나 이거. 45%로 한번 레이스 한번 해보고. 재물 세게 들어갔어요. 자, 일단 단검 한번 꼽힐 때까지 쭉 갑니다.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오케이, 왔어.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me.
일단은 여태까지 영웅이 하나도 안 나왔어요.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여기서 영웅돈 파리스입니다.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야, 120만 다이아에 지금 파리스 안 나오고 있어요. 제가 100만 다이아 정도 했고 오늘 또 캡틴이가 또 20만 다이아 지원인데, 그 뭐 무과금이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한 게 이게 마일리지도 쌓이고 나중에 또 전설 추가되면은 도전할 수 있는 그게 많아지니까 나중에 뭐 새로운 전설 영웅 나올 때라 이거는 얘기하지 말라니까요. 파리스 컬렉이 제일 좋은 컬렉인데 영웅이 지금 우리 서버가 9서버는 58마리인데 우리 서버는 32마리예요. 앞으로 나올 게 2배예요. 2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48에 32.
나 자신을 건 상관없 신께서 있는 곳.
지금 나올 확률이 32분의 1 확률로 나와야 돼 얘네가. 어? 근데 신규가 나오면 한 개, 두 개씩 안 나와.
너의 힘을
네 개, 여섯 개씩 나와. 더 안 나온다는 결론이야.
내게 바치면
그래서 미리미리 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 전에 지그아르타인도 뽑았잖아요. 그리고 또 덧붙여서 말씀드리면은 이 1200원짜리 로고 확률업 있잖아요. 예, 이걸로도 한 40만 달러 정도 했어요. 확실히 단검하고 활이 잘 나와요. 여기서 나온 영웅은 전부 다 단검에가 활에서는 영웅이 안 나왔어요. 제가 해본 결과 그래요. 그리고 올해 많이 뽑은 사람들 다 얘기 들어보면 다 이걸로 하는 게 맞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이거 뽑기만 하다가 쌓인 마일리지 원래 100만 마일리지였었는데 400만 마일리지 정도가 돈으로 따지면은 400만 마일리지면 200만 다이아네. 200만 다이아 지금 뽑기 한 거네. 이게 새벽에 해서 그런가. 어제도 새벽에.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오늘 그 캡틴이가 700만원 현금으로 지원해줘가지고 40만 다이아 880만원에 구매해서 또 컨텐츠 진행합니다. 마지막 이제 이게 오늘 파리스 뽑기가 200만 다이아 째예요. 어제만 60만, 그동안 100만, 전부 생방송으로 했습니다. 야, 씨. 자, 일단 당금 한 번 꼽혔네요. 오! 연타 좋습니다. 야, 이거 뭐야? 와. 야, 당금 두 번인데 희귀고.
Okay, now, from the beginning.
요번에 당금 꼽히면은 무조건 파리스다, 진짜로. 어어어어, 와! 제발. 아, 씨발. 멘트를 안 하네. 야. 야, 이거 진짜 징하게 안 나오네. 아, 좆됐다, 씨발. 아.
Ooh, I see you, see you, see you every time. And oh my, I like your style. Ooh, you make me, make me, make me wanna cry. And now I beg to see you dance just one more time.